여러분들의 좋아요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멈추지 않으면 저도 지속적인 영상으로 멈추지 않고 여러분들의 그 좋아요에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많은 좋아요 또한 하이프 눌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지난 차수 역시나 굉장히 어려운 차수가 될 것 같다. 주중의 승무패는 2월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상대로 2월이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금액들이 지금 들어왔고요. 역시나 15억이 2월 금액으로 들어온 현재의 차수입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기대감이 높은 차수라는 거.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는 항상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멈추지 않으면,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멈추지 않는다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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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브라이턴하고 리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역시나 지금 브라이턴 그리고 또한 리즈인데요. 지금 브라이턴의 라인업적인 측면에 있어가지고 지금 결장자가 있습니다. 역시나 미토마 선수하고 그루다 선수인데 아직 결장자가 지금 100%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checking할 필요성이 있겠죠. 결과적으로 지금 브라이턴은요, 굉장히 짧은 전개의 빌드업 축구를 추구하는 팀입니다. 그 빌드업 속도가 나쁘지 않아요. 역시나 지금 1부 리그에서도 통하는 빌드업 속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 반대로 리즈인데요. 리즈는 이번 시즌 성적을 보시면 알겠지만 15위입니다. 제가 리즈가 2부 리그에 있었을 때도 말씀을 드렸죠. 2부 리그에 있는 팀들이 지금 1부 리그에 올라온다라고 해서 그게 끝이 아니다. 지금 2부 리그 템포하고 1부 리그 템포는 엄청난 차이점을 보이기 때문에 2부 리그에서 올라온 팀들이 1부 리그에서 잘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리즈는요, 지난 시즌 2부 리그에서 1등을 했던 팀이고 역시나 득점을 95득점을 했던 팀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번 시즌은 그렇지 못하고 있죠. 단 9골 그리고 또한 14실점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의 상황이라는 거. 역시나 지금 리즈가 추구하고 있는 그 빠른 템포의 공격 축구가 EPL 1부 리그에선 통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2부 리그에서 보여줬던 축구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덤비면 아마 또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래서 지금 리즈는 그래도 현명하게 축구를 하고 있는 건데 결과적으로 이 축구도 역시나 1부 리그하고는 거리감이 멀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을 보시면요. 브라이턴 홈에서 9전 6승 3무로 브라이턴은 단 한 경기도 패배한 적이 없었다라는 거. 또한 브라이턴 홈은 지금 이번 시즌을 봤을 때요, 지금 4전 2승 2무로 아직까지 홈에서의 패배가 없는 브라이턴입니다. 브라이턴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1부 리그의 템포도 역시나 긍정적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거는 브라이턴이 더 우위인 것 같은 현재의 상황. 역시나 지금 결장자고 배당을 끝까지 전부 다 봐야겠죠. 그 다음 바로 크리스탈 팰리스하고 브렌트퍼입니다. 이 팀들 지금 이번 시즌에 굉장히 좋은 템포의 경기 운영을 보여주는 두 팀입니다. 브렌트퍼의 감독님은 토트넘으로 갔고요. 그리고 또한 크리스탈 팰리스는 굉장히 새롭게 잘 준비를 했는데 시작과 동시에 크리스탈 팰리스는 에제라는 특급 선수를 이적을 시켰죠. 그러면서 약간 흔들린 듯 했지만 역시나 지금 좋은 템포의 경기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직전 경기 컵에서 역시나 리버풀을 잡았다라는 것도 굉장히 크리스탈 팰리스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현재의 상황인데요. 아무튼 이 두 팀을 봤을 때요, 맞대결이 지금 1승 5무 2패입니다. 이 정도로 맞대결을 봤을 때 최근 8회 동안 무승부 빈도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얘네들의 지금 전술 자체를 봤을 땐 저는 무승부보단 승패로 갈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일단 저는 바라보고 있거든요. 크리스탈 팰리스는요, 중원 압박 이후에 빠른 역습 전환하고 측면 돌파를 이용하고 있고, 반대로 지금 브렌트퍼드는요, 직접적인 롱패스의 전개와 세컨드 볼 싸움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결과적으로 세트 피스에서의 활용도가 더 뛰어난 팀, 반대로 지금 크리스탈 팰리스는 필드 플레이에서 좀 더 뛰어난 팀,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현재 상황이라는 거. 그렇다고 하면 저는 일단 필드 플레이가 좀 더 좋은 크리스탈 팰리스가 좀 더 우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일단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 팀입니다. 바로 풀럼하고 울버햄튼입니다. 두 팀 다 굉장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풀럼은 최근 4연패를 달리고 있고요. 반대로 울버햄튼은요, 이번 시즌 2무 7패로 역시나 1승도 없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울버햄튼은 라인을 중간 이하로 내리고 역습과 측면 돌파로 찬스를 만들려고 하는데, 제가 항상 말했지만요, 울버햄튼은 이번 시즌 개막과 동시에 단 두 경기만 보고 제가 가장 하위권으로 뽑았던 팀입니다. 왠지 아시죠? 일단 EPL 템포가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라인업적으로 선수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게 역시나 지금 울버햄프의 발목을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울버햄프 역시나 지금 리그 순위 꼴찌를 달리고 있고요. 반대로 풀럼도 너무나도 지금 평범한 축구를 보여주고 있죠. 이런 템포의 축구를 보여준다라고 하면 역시나 EPL에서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EPL이 왜 지금 세계의 탑리그인지, 일단 뭐 EPL 팀들이 유럽 6대 리그에서 그 어느 팀들을 만나도 다 승리하겠다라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EPL에서 생존하려면 기본적으로 볼 터치하고 템포가 빨라야 됩니다. 멈춰있는 팀들을 기다려주지 않는다라는 게 EPL의 가장 큰 무기다라고 바라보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짧은 패스 전환으로 점유율을 확보하면서 중앙 빌드업과 측면 크로스를 병행하고 있지만 너무나도 느린 빌드업이 지금 풀럼의 발목을 잡고 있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두 팀 다 굉장히 상황이 녹록치 않습니다. 일단 저는 이 경기는 일단 무승부 필드로 좀 더 잡아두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다음 팀입니다. 바로 노팅엄포하고 맨유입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노팅엄포입니다. 라인을 내리고 수비 블록을 촘촘하게 하고 역시나 지금 역습 위주의 전개를 하고 있죠. 노팅엄포는 이번 시즌 굉장히 좋았던 출발을 보였던 팀입니다. 누누 감독 체제에서 엄청나게 좋은 감독 체제에서 그 감독님이 원했던 모든 축구를 구사했던 팀이 바로 노팅엄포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구단주하고 감독님의 사이가 안 좋으면서 감독을 내쳤어요. 그 이후로 노팅엄포는 절망적인 지금 상황에 놓이고 말았죠.
그래서 계속 연패를 달리다가 이제 또 새로운 감독님을 다시 영입해서 노팅엄포가 지금 새 출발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노팅엄포가 반전되고 노팅엄포의 경기력이 올라갈 수 있냐라고 말했을 땐 솔직히 말해서 저는 물음표입니다. 왜냐? 노팅엄포가 가지고 있는 라인업이요, 굉장히 좋았던 라인업이에요. 지금도 역시나 그 라인업 그대로 가지고 있죠. 라인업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라인업은요, 단순히 그냥 선수들의 가치가 좋고 선수들의 능력치가 좋아서가 아니고요, 이 전술 자체, 그러니까 한마디로 누누 감독 체제에서 굉장히 완성도가 높았던 선수들이라는 겁니다. 그 선수들을 어떤 감독이 쓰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누누 감독 체제에서 완벽한 선수들로 세팅을 해놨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원이라고 말을 하는 건데, 결과적으로 지금 다른 팀 감독, 그러니까 다른 감독님이 왔을 때 이 선수들을 기용할 수 있냐 없냐가 문제라는 겁니다. 자, 다시금 돌아와서 토트넘이겠죠. 제가 토트넘 브렌트퍼드 감독님이 지금 토트넘 감독님으로 다시 왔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개막하기 전에도 말했죠. 이 감독님은 잘할 거다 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왜냐? 이 감독님이 추구하고 원했던 선수의 그 방향성을 가진 선수들이 이미 토트넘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선수를 영입하지 않아도 팀을 빠르게 꾸릴 수 있다라는 거겠죠. 하지만 지금 노팅엄포는 너무 누누 감독 체제의 선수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이 선수들은 굉장히 잘 써야 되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솔직히 말해서 좀 긍정적이지 않은 현재의 상황이라는 거. 노팅엄포는 최근 4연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그리고 또한 두 팀의 맞대결을 보시면 알겠지만 9회 동안 무승부가 없다라는 특이 이력도 있습니다. 다음 팀 바로 맨유입니다. 맨유. 아모림 감독을 지금 경질해야 된다, 아모림 감독을 내쳐야 된다라는 말은 이제금 나오지 않고 있죠. 역시나 아모림 감독 체제에서 아모림 감독이 보여줬던 전술, 제가 긍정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아모림 감독이 연패를 달리고 있었을 때도 저는 전술은 문제가 없는 것 같다. 하지만 이렇게 연패를 많이 달리면 선수들과 또한 이제 팬들도 경질이라는 얘기가 나올 거다. 그러면 선수들이 감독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지금 최근 3연승을 달리면서 그 분위기를 반전을 시켰습니다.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모림 감독의 축구는 전 개인적으로 그 연패를 달렸을 때도 동일하게 말했지 않습니까? 명확한 색깔과 그 축구의 색깔은 저는 굉장히 뚜렷하다라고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네, 별 문제가 없다라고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렇게 긍정이다라고 바라보고 있었는데 지금의 현재의 흐름으로 봤을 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좀 더 유리한 건 사실인 것 같거든요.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여기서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15골에 14실점이라는 거, 굉장히 많은 득점도 있지만 그만큼 뒷공간에 대한 아직도 역시나 그 수비에 대한 불안적인 리스크는 역시나 가져가야 된다는 거, 이게 지금 물음표이기 때문에 얘는 배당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지금 해외 배당으로 봤을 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배당이 2.09 배당이거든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봤을 땐 무보다는 승패의 가능성이 더 높은 배당 배당이다 라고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지금 노팅엄포의 해외 배당이 3.36으로 출발을 했는데 역시나 이 배당 역시나 봤을 때 무승부보다는 승패의 배당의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입니다. 중간 압박과 짧은 패스 전개를 병행하고 있고요. 공격 시엔 역시나 침투 전개와 세컨 회수가 굉장히 강점이다 라고 지금 표현을 돼 있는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제가 계속 말하지만 4개의 창, 그러니까 4명의 선수, 그 4개의 조합의 선수들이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어우러진다면 4개의 창이 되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굉장히 힘들 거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시즌 초반의 출발은 굉장히 긍정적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색깔을 찾아가고 있다라는 거. 반대로 지금 세비야는요, 굉장히 지금 빌드업적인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 팀, 빌드업 전개로 경기를 운영하는 팀입니다. 근데 그 어느 때보다도 세비야의 빌드업 속도가 좋아지고 있다는 게 전 개인적으로 긍정적인 모습이다라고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최근 맞대결을 보시면 알겠지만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홈에서는 7승 2무로 역시나 한 번도 패배가 없습니다. 세비야에게. 그리고 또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번 시즌 홈에서 역시나 4승 1무로 역시나 패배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세비야가 지금 빌드업 속도를 굉장히 많이 높이고 있고 빌드업 축구를 추구하고 있지만 역시나 지금 세비야가 다른 어떤 시즌보다 조금 더 덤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래서 무승부 빈도가 굉장히 없고 승패로 지금 많이 찢어지고 있다라는 것까지 배제한 가능성을 본다면 역시나 지금의 현재의 템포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좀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다음 팀입니다. 바로 토트넘하고 첼시입니다. 얘네들도 지금 특이 이력들이 있더라고요. 네, 토트넘입니다. 역시나 토트넘의 축구는 저는 긍정이라고 이번 시즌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이 축구로 38라운드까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주중에 있었던 토트넘이 뉴캐슬과의 경기를 했을 때는 제가 뉴캐슬이 더 유리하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술적으로 토트넘이 제일 힘들어하는 축구가 바로 뉴캐슬이었습니다. 네. 자, 근데 다시금 돌아와서 지금 토트넘에 있어서 조금 부정적인 건 뭐냐면 솔랑케가 아직도 못 돌아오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감독님 체제에서는요, 역시나 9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솔랑케가 없는 상태로 경기를 계속 운영하고 있다라는 부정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첼시는 굉장히 뒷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지만 공격적으로는 엄청나게 많은 자원들을 넣을 수 있어요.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공격의 힘이 가장 센 팀은 어디야? 라고 말한다면 첼시를 빼놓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역시나 첼시가 지금 17골로 리그에서도 가장 많은 득점을 했던 팀이네요. 지금 맨체스터 시티와 동시에 그리고 또한 토트넘과 마찬가지로 17골이라는 건 엄청나게 많은 득점을 하는 팀입니다. 근데 첼시의 리그 순위는 9위고요. 4승 2무 3패죠. 그 정도로 뒷문에 굉장히 리스크가 크다라는 거. 많은 자원들이 공격에 침투한다라는 게 부정적인 요소고요. 그로 인해서 미드필드인 카이세도하고 페르난데스가 엄청난 커버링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두 팀의 맞대결을 보시면 알겠지만요, 1승 1무 8패로 첼시가 압도적인 우위를 달리고 있는데, 첼시가 지금 이번 토트넘을 만났을 땐 토트넘이 이제 뉴캐슬과 좀 반대겠죠. 토트넘이 더 유리한 전술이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일단 무승부 페이스를 먼저 잡아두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다음 팀 바로 소시에다드하고 빌바오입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한 그 댓글 옆에 보면 하이프라는 것도 있는데 하이프도 여러분들 너무 많이 눌러주시는 것도 감사드리거든요. 하이프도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소시에다드입니다. 짧은 패스 전개하고 중앙 점유율 기반으로 역시나 측면 오버래핑으로 전방 압박을 병행하는 공격 전술을 기대하고 있다, 만들고 있다라고 표현했는데, 솔직히 소시에다드에 있어서 가장 부정적인 건 뭐냐면 너무 느립니다. 소시에다드가 보여주려고 하는 그 축구가 어떤 색깔인지는 명확하긴 알겠지만 결과로 전달하는 모습에 있어가지고 템포적으로 너무 느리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많은 전술들, 그리고 또한 지금 얘네들이 보여주려고 하는 그 전술들의 자체가 그렇게 큰 힘을 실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빌바오, 제가 그 어떤 시즌을 봤던 빌바오보다 지금 부정적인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바오는 지금 리그 순위 9위고요. 그리고 또한 4승 2무 4패라는 거. 또한 직전 경기에서 빌바오는 홈에서는 그래도 자기의 역할들을 톡톡히 보여줬던 팀인데 헤타페에게도 패배를 했습니다. 굉장히 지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 지금 가장 좋은, 가장 빠른 빌드업을 보여주는 빌바오. 근데 이번 시즌 역시나 지금 톱니가 제대로 돌지 않고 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을 보시면 알겠지만요, 특이 이력인데요. 홈팀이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습니다. 최근 10경기를 보면 홈팀이 소시에다드든 빌바오든 그 어느 팀이 됐든 홈팀의 패배는 없었다라는 거. 홈 기준으로 본다면 7승 3무입니다. 일단 이 두 팀도 무승부 페이스를 먼저 잡아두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다음 팀 바로 리버풀입니다. 살라의 aging curve가 온 리버풀. 살라의 aging curve가 저는 개인적으로 왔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어떻게 보면 리그 딱 3경기만 하고 이거 살라가 aging curve가 너무 심각합니다. 그래서 리버풀의 문제가 큽니다. 그리고 또한 리버풀에 대한 코멘트는 지난 시즌부터 제가 계속 계속 여러분들에게 중복적으로 말씀드렸던 코멘트가 있었죠. 지금 리버풀은요, 어떤 축구를 추구한다, 어떤 축구를 방향성을 보여준다라는 그 틀이 없었습니다. 지난 시즌에 계속 말씀드렸죠. 클롭 감독이 데려왔던 그 선수들을 그대로 그냥 배치해서 경기를 운영했고, 그래서 슬롯 감독의 색깔이 뭐야? 라고 제가 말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아직 슬롯 감독의 축구는 보여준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번 시즌 한 5천억 정도를 쓰고 지금 리버풀이 출발하고 있는데 최악의 흐름이죠. 어찌 보면 지금 리버풀은요, 최근 7경기 동안 1승 6패입니다. 또한 리버풀은 지금 최근에 4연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리버풀의 4연패, 이거 굉장히 좀 오랜만에 보고 있는 상황이죠. 반대로 지금 아스톤빌라는 지난 시즌에 에메리 감독 축구에서 역습형 카운터 축구에서 빌드업까지 섞었다가 지금 시즌 막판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역시나 시즌 출발도 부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는 다시금 에메리 감독이 잘하는 색깔들을 그대로 입히고 있어요. 짧은 패스와 빌드업과 빠른 침투의 패턴, 그리고 다 공격 템포를 높이고 있고요. 역시나 중앙과 측면을 잘 소화해가지고 잘 이용하고 있는 엄청난 카운터 축구를 구사하고 있는 지금의 아스톤 빌라죠. 그래서 아스톤 빌라는요, 리버풀과 반대로 역시나 지금 최근 7경기에서 6승 1패라는 엄청나게 좋은 상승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얘네들의 지금 최근 맞대결을 보시면 알겠지만 리버풀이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 최근 10경기 동안 패배한 적이 없고요. 또한 역시나 리버풀이 얀필드에서는 그래도 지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얀필드에서는 지금 최근에 패배를 하긴 했지만 3승 1패라는 거, 반대로 아스톤 빌라는요, 원정에서의 그렇다한 성적을 거르지 못한다는 거, 이런 것까지 알아봤을 땐 일단 리버풀이 좀 더 우위다. 리버풀이 지지 않는다가 좀 더 근사치가 높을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리버풀의 경기력은 너무 엉망이기 때문이죠. 반대팀 바로 레알 마드리드하고 발렌시아입니다. 어찌 보면 지금 레알 마드리드가 가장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최근에 있었던 바르셀로나하고 했던 그 엘클라시코도 레알 마드리드가 압도를 하면서 승리를 했어요. 그럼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겠죠. 아니, 레알 마드리드가 겨우 2대1로 이겼는데 무슨 소리야? 아닙니다. 경기 내용은 정말 압도였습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골치가 나온 것도 있고 페널티킥 미스도 있고 그리고 또한 득점 취소된 부분, 그리고 또한 뭐 많은 찬스들까지 또 포함한다면 솔직히 말하면 이건 바르셀로나가 너무나도 쉽게 너무나도 많이 경기를 농락당했다라는 거. 점유율적인 측면에선 바르셀로나가 우위였지만 카운터를 레알 마드리드가 23개 슈팅 중에 10개의 유효슈팅을 때릴 정도로 엄청나게 좋은 템포의 경기 운영을 보여줬다라는 거. 레알 마드리드의 지금 화력, 알론소 감독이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그 축구가 솔직히 말해서 제가 봤을 땐 100%는 아닙니다. 하지만 레알의 화력은 분명한 것 같아요. 반대로 지금 발렌시아입니다. 라인을 낮게 유지하고 있고요. 역시나 수비 블록을 두텁게 쌓고 있다라는 거. 발렌시아도 어찌 보면은 예전에는 발렌시아도 빌드업적인 색깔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던 팀인데요. 어느샌가부턴가 뚝딱으로 바뀌었습니다. 역시나 지금 발렌시아는 그 정적인 색깔을 아직도 지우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레알 마드리드 홈에서는 역시나 지금 5전 전승을 달리고 있고요. 발렌시아는 또한 원정에서 2무 3패로 단 1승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의 역시나 상성을 바라본다라고 하면 레알 마드리드가 6승 2무 2패로 역시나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까지 계산한다면 그럼 레알 마드리드 쪽이 더 우위한 것 같습니다. 다음 팀 바로 레반테하고요. 바로 셀타비고입니다. 레반테입니다. 라인을 내리고 수비 블록을 단단하게 유지하고 있고요. 역습에서의 빠른 측면 침투와 크로스를 활용한 실리적인 축구를 구사한다. 역시나 지금 아시겠지만 라리가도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떨어지는 팀 그리고 또한 높은 팀과의 그 빈부격차가 굉장히 큰 게 지금의 라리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평범하게 그냥 무조건 덤빌 수가 없다라는 거죠.
반대로 지금 셀타비고는요, 짧은 패스를 중심으로 점유율을 늘리고 있고요. 또한 경기를 그렇게 풀어가고 있다는 거, 측면을 오버래핑하고 중거리 슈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거인 것 같습니다. 셀타비고하고 지금 레반테는요, 지금 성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비슷한 전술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지만, 저는 이 전술 자체가 굉장히 지금 상극인 전술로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더보다는 어떻게 보면 저득점보다는 다득점 페이스가 더 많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승패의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봤을 때 셀타비고의 카운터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또한 레반테도 아까 리즈하고 좀 마찬가지인데요. 레반테도 역시나 지난 시즌에 2부 리그에서 1부로 올라왔을 땐요, 69득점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득점을 하고 올라온 팀인데 역시나 1부 리그 오면 굉장히 소극적으로 변하죠. 얘네들은 생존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다음 팀입니다. 바로 웨스트햄하고 뉴캐슬입니다. 자, 누누 감독이 지금 웨스트햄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누누 감독이 웨스트햄으로 갔을 때 웨스트햄이 잘해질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을 땐 아, 이건 아닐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 저는 누누 감독에 대한 이 감독님에 대한 경기와 전술에 대해서는 정말 높이 평가합니다. 그래서 이 감독님이 전 개인적으로 더 강팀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 전에 봤을 때 이 노팅엄포랑 좀 마찬가지인데요. 감독은 어떤 선수가 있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웨스트햄에는 누누 감독 체제에서 쓸 선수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것도 말씀을 드렸죠. 왜 누누 감독이 웨스트햄 갔을 때 그렇게 웨스트햄의 성적이 좋아질 것 같지 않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말했던 가장 큰 이유가 그겁니다. 누누 감독이 원하는 선수가 없다라는 거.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부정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현재의 상황이고요. 반대로 지금 뉴캐슬의 횡보가 다시금 올라가고 있죠. 뉴캐슬 지금 리그 순위 지금 12위인데요. 지속적으로 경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챔피언스리그하고 EPL 그리고 또한 잉글랜드 컵까지 하면서 일정이 굉장히 많은 뉴캐슬인데 최근 전부 다 3연승을 달리면서 어찌 보면 뉴캐슬의 공격력을 다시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뉴캐슬은 어찌 보면요, 수비적인 축구가 좀 더 가까웠던 팀이죠. 하지만 지난 시즌부터 수비보다는 공격에 대한 색깔을 좀 많이 넣으려고 했고요. 라인도 역시나 한 칸 반을 올려놨습니다. 미드필드에서 먼저 전진하는 공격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어찌 보면 역습 카운터에 대한 의존했던 그 공격의 단조로움이 이제는 공격으로 밀어내고 있는, 올라가고 있는 전진 빌드업으로 바뀌었다라는 거, 이렇게 바라보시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고요. 웨스트햄은요, 최근 6경기 동안 승리가 없습니다. 역시나 지금 1무 5패로 지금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와 동시에 홈에서도 역시나 너무나도 처참한 모습, 홈에서 역시나 지금 4연패를 달리고 있고요. 홈 성적은 지금 EPL 전체를 통틀어서 리그 순위 꼴찌입니다. 반대로 지금 뉴캐슬은요, 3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역시나 뉴캐슬도 원정에서는 아직까지도 승리가 없다라는 부정적인 요소가 있다라는 거. 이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땐 뉴캐슬 쪽 사이드가 좀 더 가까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얘네들도 저득점 페이스가 좀 더 높아 보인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팀 바로 알라베스하고요, 에스파뇰입니다.
알라베스는 라인을 내리고 수비에 안정을 두고 있고요. 또한 롱패스 기반으로 역습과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을 노리는 실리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팀입니다. 색깔을 바꾸지 않고 있죠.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측면에 대한 의존도도 아직도 높습니다. 반대로 지금 에스파뇰입니다. 짧은 패스를 중심으로요, 점유율을 높이고 있고요. 측면 전환과 크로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고, 에스파뇰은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압박과 동시에 중원을 깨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두 팀의 색깔이 너무나도 지금 상극이죠. 공이 같은 쪽에 부릿칠 모습이 굉장히 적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에스파뇰 역시나 지금 원정에서 보면은 4골에 4실점, 반대로 알라베스는 홈에서 지금 7골에 5실점으로 어찌 보면 홈과 원정의 그 흐름까지 본다라고 하면 알라베스의 페이스가 지금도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얘네들도 지금 전술적으로 봤을 땐 한쪽이 어느 쪽으로 부딪힌다, 한쪽이 어느 쪽으로 지금 뭐 무승부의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거보다는 한쪽으로 부딪히고 깨진다라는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무보다는 승패의 사이드가 좀 더 나아 보입니다. 역시나 얘네들도 배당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에스파뇰의 지금 해외 배당은요 2.41 배당이고 무승부는 3.08, 그리고 또한 에스파뇰의 알라베스의 홈 배당이 4.2.41, 그리고 또한 무승부가 3.08, 에스파뇰의 승배당이 3.27이거든요. 에스파뇰이 너무나도 지금 높은 배당을 받았고 반대로 알라베스가 저배당을 받은 현재 상황인데, 저는 이 배당도 왜 이렇게 줬는지에 대한 좀 이해가 좀 가는 현재의 상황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팀입니다. 맨체스터 시티하고 본머스입니다. 본머스의 최근 기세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본머스 리그 순위 2위입니다. 지금 패배를 잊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 8경기 동안 지금 패배가 없을 정도로, 아니 7경기 동안 패배가 없을 정도로 지금 본머스는 엄청나게 무서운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머스가 보여주려고 하는 그 강한 압박과 그리고 또한 그 공격력이 어찌 보면 상대팀들을 힘들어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라인을 내려서 수비를 안정하고 있고요. 롱패스와 측면 역습을 통해서 빠른 공격의 전환을 시도하는데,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팀마다 좀 컬러가 좀 달라요. 얘네들의 지금 기본 세팅은 이렇게 하고 있지만요. 반대로 상대팀들의 그 흐름 자체가 느린 팀들, 템포 자체가 느린 팀들은요, 오히려 먼저 올라가서 강한 압박으로 부시고 있습니다. 이게 어찌 보면 본머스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본머스는 닥공팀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비에 대한 리스크는 지속적으로 나왔지만 그걸 공격력으로 메꿨던 팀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번 시즌은 그렇지 않다는 거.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효율적인 카운터를 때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직전 경기에서 역시나 홀란드 선수가 몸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컵 경기에서 나오지 않았고요. 홀란드 선수의 몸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checking이 필요합니다. 왜냐? 홀란드 선수를 제외하고는요, 맨체스터 시티에서 득점한 선수들은 단 한 골밖에 없을 정도로 홀란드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고요. 또한 홀란드 선수를 제외하면 득점한 선수가 단 4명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홀란드가 지금 11골로 모든 득점에 관여하고 있다는 것도 홀란드 선수가 그냥 그 한 명의 선수가 아닌 지금의 맨체스터 시티 공격에 엄청난 7할의 이상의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홀란드가 출전하냐 안 하냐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현재의 상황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몸 상태에 이상이 보였었어요. 네. 아무튼 이 두 팀 봤을 때 맨체스터 시티는 홈에서 지금 5경기 동안 4승 1무로 역시나 패배가 없고요. 지금 본머스는 역시나 7경기 동안 패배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홀란드의 출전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홀란드가 출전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저는 무승부가 좀 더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반대로 홀란드의 출전 여부가 높다라고 생각하면 맨체스터 시티가 좀 더 우위해 보이는데 다득점 승리보다는 딱 1점 차 승리가 좀 더 그 근사치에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반대팀 바로 베티스하고 마요르카입니다. 자, 여기 하나 좀 더 할게요. 왜 그러냐 라고 하면요, 아까도 말했지만 본머스가 약팀을 상대로는 밀어서 강한 압박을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반대로 약팀이 아닌 강팀을 상대로는 이 축구를 구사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축구를 구사한다라는 건요, 페널티 박스 내에 공이 많이 떨어질 확률들이 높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라인이 낮기 때문에. 근데 그 페널티 박스 싸움을 홀란드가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홀란드에 대한 어떻게 보면 출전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마지막 베티스하고요, 바로 마요르카입니다. 지난 시즌 베티스는 저는 굉장히 좋게 봤던 팀, 아니 마요르카는 좋게 봤던 팀인데 이번 시즌 마요르카는 다시금 좀 불안하고 있습니다. 불안해지고 있어요. 왜냐? 마요르카는요, 수비적인 축구를 구사했던 팀인데 그 수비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물론 마요르카가 지난 시즌에 리그 순위를 매디했어. 마요르카는 지난 시즌 리그 순위가 너무나도 낮아, 뭐 이런 걸로 평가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 라리가가 엄청나게 아시겠지만 많은 자본들의 그 이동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막대한 팀들과 자본이 막대한 팀들과 아니면 자본이 없는 팀들과의 격차가 엄청나게 큰 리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색깔 그대로 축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버겁죠. 그러니까 수비, 게다가 얘네들은 수비 축구를 구사하는 팀인데 이거를 수비력으로 막는다? 이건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마요르카는 지난 시즌에 리그 순위 10위를 했습니다. 이게 대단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마요르카는요, 지난 시즌만큼 이제 수비를 많이 두지 않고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오히려 많은 힘을 쓰려고 하고 있는데 저는 그게 오히려 더 독으로 보입니다. 반대로 지금 베티스는요, 짧은 패스를 중심으로 점유율 전술을 보여주고 있는데 측면의 풀백이 적극적인 오버래핑과 미드필드의 압박을 통해서 상대 진영의 높은 위치에서 경기를 풀어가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놨습니다. 근데 베티스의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는데요, 베티스는 상대팀 페널티 박스 내에 진입하는 걸 그렇게 쉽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페널티 박스 밖에서 때리는 슈팅들이 굉장히 지금 좋은 슈팅감을 가지고 있어요. 킥력이 좋은 자원들이 많다라는 거. 그러니까 단순히 페널티 박스 안이 아닌 밖에서도 중거리 슈팅에서도 분명히 무서운 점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베티스의 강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현재의 상황이라는 거. 지금 이 두 팀을 봤을 땐 베티스가 그래도 좀 더 우위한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현재의 상황입니다. 본 콘텐츠는 정보 제공 목적이며 실제 베팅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불법, 사설 도박과 무관하며 스포츠 데이터와 분석을 기반으로 한 건전한 스포츠 문화 확산을 지향합니다. 이거는 우리 채널이 가장 중심적으로 지향하는 채널의 방향성입니다.